왜 우리가 복받은 자들, 복음을 받았다, 복된 소리를 받은 복 있는 자여라는 소리를 듣는 성도인데 왜 우리는 병도 들고 못 살고 아프고 뭐 이런 일들이 많이 있는가? 불미스러운 사건들도 많이 일어나고, 그런데 악인처럼 보이는 저 사람들은 사기치고도 정말 잘 살고 돈 막 끌어담고 건강하고 이런 모습도 나타난다는 거예요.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런 모습을 우리는 자주 목격하게 될 때 굉장히 헷갈립니다. 어, 도대체 예수 믿는 것이 무엇인가? 이런 고민을 하게 되죠. 그런데 이게 우리가 볼 때는 우리의 삶이 저주받은 것 같고 저 악인들이 복받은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그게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전체 인생과 역사를 그리고 영원을 한 번에 통으로 보시는 분이죠. 우리는 역사 속을 살아가면서 내가 호흡하는 이 순간이 마치 다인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내 눈에 보일 지금 괜찮으면 이게 영원할 거라는 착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얼마나 멀리 길고 긴 세월이 남았다, 영생이 있다라는 것을 잘 보지를 못한다는 거죠. 하나님 보실 때는 너무 긴 것 중에 찰나와 같은 순간에 잠깐 세상의 복을 받은 에서 족속 같은데, 우리가 볼 때는 저 사람들의 그 복은 너무 긴 것 같고 또 야곱의 저주와 같은 이 종살이는 너무 긴 것 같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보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의 눈이 하나님의 눈이기를 바랍니다. 그게 복받은 사람이고 그 하나님의 가치관과 세계관을 가지고 보는 것이 참된 성도의 눈이라는 거예요. 육의 자손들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에서와 같은 사람들, 언약과 상관없는 육의 사람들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먼저 여호와 앞을 떠나게 돼요. 가인이 그러했죠. 자기가 범죄하고 나서 하나님 앞에 들켜서 혼나고 나서 여호와 앞을 떠나게 되는데 동쪽으로 멀리 멀리 떠나가게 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납니다. 어, 에서도 야곱이 있었던 헤브론에서 동쪽으로 옮겨가면서 세일로 가게 돼요. 그래서 항상 제가 동쪽으로 옮겨가는 것은 좋지 못한 현상이다라고 성경에서 예, 말씀을 드렸었죠. 왜냐하면 서쪽이 하나님 계신 임재 장소, 지성소를 나타내기 때문에 동쪽으로 멀리 멀리 떠난다는 것은 하나님의 얼굴을 피해서 계속 떠나가는 저주의 상태를 나타내고 있는 거죠. 동에서 서로 들어오는 것이 구원이고, 그래서 해가 동쪽에서 떠서 하나님 계신 서쪽으로 쭉 옮겨가는 것으로 하나님께서는 창조를 하셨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는 것이죠. 어, 그래서 가인과 같이 여호와 앞을 떠나는 것이 육의 자손의 특징이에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자기를 높이고 자기를 자랑합니다. 가인의 후손 라멕이 뭐라고 얘기해요? 사람을 죽여놓고 가인을 위해서는 벌이 일곱 배라면 나에게는 벌이 칠십칠 배가 내려질 것이다. 이게 좋은 소리가 아니잖아요. 하나님 조롱하면서 하는 소리입니다. 하나님이 가인에게 벌을 칠 배를 주신다고? 나는 칠십칠 배. 괜찮아. 난 내 힘으로 사는 사람이야. 이렇다라는 거죠.
그리고 용사, 명성 있는 사람으로 세상을 살아가길 원하고 그 이름을 위해서 아주 힘쓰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네피림, 니므롯과 같은 사람들이 세상의 용사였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죠. 또 하나님을 대항해서 자기 이름을 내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이름을 내는 사람이 아니라 자기 이름. 어, 아담과 셋 그리고 에노스 때 비로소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다라고 해요. 하나님의 이름, 예배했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바벨탑 쌓는 사람들의 특징은 뭡니까? 우리가 하늘 꼭대기까지 탑을 쌓아서 우리 이름을 내자라고 하는 거죠. 육에 속한 사람들의 특징은 그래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이름 내기에 혈안이 되어 있습니까? 주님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온 힘을 다하고 있습니까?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육에 속한 사람은 왕처럼 생각하고 행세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삼십육 장에 에돔의 족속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왕이 되고 또 왕이 되고 왕이 계속 바뀌다가 또 족장이 되었다. 이런 표현들이 계속 나옵니다. 왕이고 족장으로 지도자로 살기를 원하는 사람들.